OCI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 OCI는 2022년 8월 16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80% 상승한 12만 6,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8일 대비 약 8.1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0월 1일 16만 9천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8만 4,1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5월 26일 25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4월 25일 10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OCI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2.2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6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26일 가장 많은 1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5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4.58%에서 약 13.18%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0월 6일 약 21.15%, 최저 지분율은 2022년 8월 12일 약 13.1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조 원이며
2016년 2조 대비 약 18.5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259억 원으로
2016년 1,325억 대비 약 372.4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3%입니다.
순이익은 약 6,520억 원으로
2016년 2,194억 대비 약 197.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0.1%입니다.
OCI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63배이며 지난 2016년 8.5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5.92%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7배이며 지난 2016년 0.57배에 비해 약 67.98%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1.43%, ROE는 20.87%입니다.
OCI의 시가총액은 3조 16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9위, 코스피 종목 기준 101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매출액은 3조 2,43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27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259억 8,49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3위, 코스피 종목 기준 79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순이익은 6,520억 7,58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2위, 코스피 종목 기준 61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OCI에 대해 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4만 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2만 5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7만 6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1만 원에서 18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6만 500원에서 12만 6,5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OCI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5월 11일부터 2022년 1월 7일까지 하락 추세, 2022년 1월 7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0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